영국 케임브리지 대학교에서 산동반도, 요동반도에 관한 놀라운 연구 결과가 나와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가장 가까운 반도인 산동반도가 실은 우리와 매우 가까운 친척관계에 있는 곳임이 속속 드러나고 있고, 또 세계 top class 공인 메이저 대학의 주요 연구자료로 배포가 됨으로 인해서 세계에 이 소식이 점점 퍼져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놀라운 점은 한국인들이 동아시아의 뿌리가 되는 민족임이 드러나는 현대의 한국인들에게는 아주 자부심이 생기는 연구 결과입니다. 이 연구 결과는 영국의 메이저 대학에서 발표한 자료로 의미가 매우 깊으며 향후 미래 지정학을 결정지을 수 있는 주요한 자료가 될 수 있고, 벌써부터 이 자료들을 근거로 여러 동북아시아에서의 아젠다들이 여러 민간 차원에서 만들어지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국토전략TV.
케임브리지 대학교 진화인간과학이라는 연구 분야에서 동아시아의 인종학적, 언어학적 연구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마크 제이 허드슨 마르틴 로비츠 교수는 케임브리지의 라이센스가 오픈된 연구 결과를 내놓으며 의미심장한 자료를 배포했습니다. 기원전 삼천오백 년 전부터 천오백 년 요동반도와 산동반도에는 고대 일본어의 뿌리가, 한반도 북부에는 고대 한국어, 즉 Proto-Macro Koreanic Language와 Proto-Japono Koreanic Language가 형성됐고, 기원 후 삼백 년에는 부여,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시대를 기준으로 고대 한국어와 고대 일본어가 한반도에서 형성되었다는 연구입니다. 즉 최초의 기원전 삼천오백 년경에는 한국과 일본 문명의 모태가 된 문명이 한반도 북부 압록강과 요하 사이의 요동 지역에서 꽃피워졌고, 기원전 천오백 년경에는 산동반도와 요동반도의 Proto-Japonic, 그러니까 현대 일본어의 원조가 되는 언어가 한반도로부터 유입이 된 것입니다. 즉 일본어는 곧 고대 한국어에서 나왔으며 현대의 한국어는 고대의 시기부터 가장 길게 오래 유지되어 온 언어이고, 한국인들은 동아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청동기 문화 이전의 시대부터 이어져 온 민족들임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 민족의 중국 기원설이나 일본의 임나일본부설 등을 전면으로 반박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이며, 이미 메이저 학계에서는 한국을 고대 동아시아 문명의 뿌리임을 서서히 인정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동안 고조선사에 대한 연구가 미약한 상황이었으나 이러한 연구 결과는 앞으로 고조선사에 대한 연구가 더욱 활발하게 진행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발표가 나온 것입니다. 특히 일본에서도 이러한 연구 결과에 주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의 뿌리가 되는 국가가 다름 아닌 고조선 시대에 그 뿌리가 있음이 이 연구 결과를 통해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인데요. 현재 일본 왕실에서는 자신들이 쿠다라의 뿌리, 즉 백제왕실의 한 갈래임을 매우 중요한 행사에서 발언을 해 일본 열도가 큰 충격에 휩싸인 적이 있습니다. 이후로도 일본 왕실에서는 백제왕릉에 참배를 하는 등의 일을 비공식적으로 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조선사와도 연관이 있을 것이라는 소식은 백제사까지만 따져온 일본으로서는 큰 충격적인 소식인 것입니다.
자칫 한국에서도 고조선사에 대한 연구가 활성화되지 않고 있는데 일본에서 우선적으로 고조선사에 대한 깊이 있는 연구 성과를 내놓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놀라운 부분은 바로 산동반도에 관한 부분입니다. 그동안 한국은 요동반도와 만주 일부 지방이 한국의 역사적 영토로 인식을 해왔으나 이제는 시야를 넓혀서 산동반도가 우리 민족 계열의 지역임이 영국 측 공인자료를 통해 드러난 것입니다. 즉 산동성의 민족적 특색이 한국과 일본과 같은 동이족 계열의 트랜스 유라시아어의 뿌리가 되는 고대민족 계통임이 이번 영국 측의 연구 결과를 통해 드러나는 상황인 것인데요. 사실 산동성은 오랜 동안 별도의 민족의식이 어느 정도 있었습니다. 동이족이라는 민족의식이 있었으며 제나라 등으로 자신들의 민족성을 구별해왔고 그뿐 아니라 중국에서는 매우 미남미녀가 많은 지역이며 높은 신장을 가지고 있다고 스스로 느껴 스스로를 중국인으로 말하기보다는 산동인으로 말하는 것을 좋아할 정도로 산동에 대한 자부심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고대의 민족적 디엔에이와 언어적 형태를 살펴보았을 때 한반도, 일본 열도, 산동반도, 만주요동 지방이 중국 민족과는 구별된 민족색을 띠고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과거에는 우리 민족이 몽골에서 넘어왔다고 주장하는 분석이 있어서 몽골 민족이 우리의 조상이다 라고 하는 경향이 있었으나 최근에는 이러한 민족이동 루트보다 오히려 한반도 북부지방에서 몽골 그리고 유럽 방향으로 이동을 했고 메이저한 흐름은 한반도 북부에서 일본 열도 방향으로 민족적 흐름이 이동했었을 것으로 메이저 학계는 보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캠브리지대 연구자료에 의하면 산동반도에 대해서는 비씨 천삼백 년경 구한국어와 구일본어 이렇게 두 언어가 산동반도에서 한반도로 해양을 건너 전래했을 것이라는 가설과 기원전 천오백 년 전 요동, 산동에서 Proto-Japonic, 즉 일본어의 모계 언어로 분류되는 언어가 한반도로 전래됐을 가설을 보고하였는데 이 가설대로라면 산동반도, 요동만주, 한반도, 일본 열도가 하나의 민족적 갈래에서 나온 것으로 해석됩니다. 현재 언어적 특색은 한반도와 일본 열도는 중국 대륙과 분절되어 옛 고대의 언어적 형태가 잘 남아서 중국과는 구별된 문법 구조를 띠고 있는 상황이지만 안타깝게도 산동반도는 한국어의 뿌리가 사라지고 에이디 삼백 년 부여, 백제, 신라, 가야가 있던 시기에 구한국어, 구일본어의 두 언어가 한반도에서만 나타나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부여 계열 언어, 즉 고구려어는 훗날 백제 등을 거쳐 일본 열도로 전래됐을 것으로 해석되고 있으며 일본인의 상당수는 고대 한반도에서 이주해간 도래인들이었을 가능성이 높은 것이 글로벌 top class 메이저 학계에서 보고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논의가 진행될수록 서유럽 끝에 위치한 영국, 네덜란드, 독일, 북유럽 지역이 같은 민족 계통으로서 하나의 경제권을 이루고 프랑스, 이태리, 스페인 등 남부유럽 계통 민족들이 라틴 성향의 민족 계통을 이루는 것과 같이 동아시아 지역에서도 이러한 고대의 민족적 정체성을 두고 극동아시아 지역들, 즉 산동반도, 한반도, 요동, 남만주, 일본 열도를 아우르는 새로운 경제권이나 민족적 정체성을 형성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그러나 일본과 한국은 극도의 갈등이 있는 상황이고 한반도 역시 통일을 이뤄내지 못하였고 산동, 만주, 요동 일대 역시 독립된 국가를 형성하지 못하는 가운데에서 이러한 움직임은 아직 시작 단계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러한 여러 지역들의 단일화된 역사에는 바로 고조선이 있습니다. 고조선이 산동, 만주, 한반도, 일본 열도를 아우르는 가장 조상이 되는 국가이고 그 정체성을 곧바로 이어받은 나라는 한국이기 때문에 한국이 중심이 돼서 이 여러 지역들 간 통합과 갈등 봉합 등을 이뤄낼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현재 중국은 매우 강한 국가로 떠올라 세계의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세계적으로 티베트와 신장 위구르, 내몽골, 대만을 독립시켜야 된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는 상태이지만 정작 한반도와 가까운 산동반도 만주지방에 대한 논의는 매우 희박한 상황입니다. 특히 산동반도에 대한 언급은 최근에 큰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만주지방의 경우에는 과거에 이미 여러 차례 독립국가가 설립된 적이 있었습니다. 금나라, 후금, 만주국 등이 근대 시기까지 있어왔지만 산동지방에 대해서만큼은 고구려인 이정기가 세운 고구려의 유민들의 왕국인 제나라가 붕괴한 이후로 독립국가를 만들어내지 못하였습니다. 북부정구는 내몽골, 동북삼성, 산동성을 아우르는 거대한 정구로서 수도 베이징이 있는 중부정구를 감싸주어 가장 강력한 화력을 보유한 지역 중 한 곳입니다. 이 중국 북부정구는 북한의 무기를 대주는 집단이며 과거 북중왕래가 활발했었던 시기에는 중국 북부정구 중 심양군구 군부 세력이 북한 내 희토류 자원을 독점하다시피 하여 막대한 부를 획득했었을 정도로 북한과 매우 밀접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집단이 중국 중앙정부의 반기를 들고 일어난 쿠데타라도 일으키거나 미국 등 서방 진영 국가들과 연대를 하게 될 경우에는 만주, 산동반도 일부 지역은 분리독립을 통해 별도의 국가 설립까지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이천십육 년 이전까지만 해도 중국 북부정구 그중에서도 요녕성의 심양군구에는 상당 요직에는 조선족들이 차지하고 있었고 시진핑 정권의 최대 위협이었으나 이천십팔 년까지 대대적인 개편 작업을 통해서 상당 요직을 차지하게 됐다는 분석은 거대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놀라운 점은 타케시타 마사토시라는 한 일본인에 의해 나온 정보 중에서는 북한의 후원자인 심양군구와 세계 금융을 쥐락펴락하는 유태계 금융자본이 베이징을 향한 거대한 쿠데타를 계획 중이라는 음모론을 퍼뜨린 적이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천십육 년에는 다른 일본인 노구치 히로유키 씨는 현재 조선족이 많은 동북삼성을 장악한 심양군구와 북한 정권이 힘을 합쳐 중국의 쿠데타를 일으키고 있다는 충격적인 분석을 내놓아 세간을 깜짝 놀라게 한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음모론이 사실이라면 세계 경제를 주무르는 유태계 거대 자본들에 의해 산동반도, 한반도, 일본 열도, 만주지방을 연결하는 경제적 연대의 큰 그림이 만들어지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는 세계적인 물류루트가 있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동아시아와 북미 대륙을 연결하는 가장 중요한 물류루트의 계획이 수립되어지는 가운데 중국 공산당이 이 물류루트를 장악하게 되면 세계 물류를 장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는 산동반도, 한반도, 연해주, 아메리카 대륙을 이어주는 물류루트가 있습니다. 이 노선은 세계 최대 경제권인 주방삼각주 상하이, 한반도를 거쳐서 아메리카 대륙으로 향하는 물류루트입니다. 이 물류루트는 홍콩과 뉴욕, 시카고, 미국 동부를 연결하는 최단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최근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초음속 하이퍼루프 물류, 여객터널이 만들어지게 된다면 비행기 이상의 속도로 주파가 가능해져서 세계 물류에는 거대한 혁신이 일어나게 됩니다. 특히 산동반도와 한반도를 이어주는 해저터널은 핵심 물류 거점으로서 어느 한 거대 세력, 특히 중국 공산당에 의해 통제가 된다면 세계적인 물류망이 위협받게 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하지만 산동반도의 자본주의 체제, 민주주의 체제가 홍콩이나 마카오, 대만과 같이 형성된다면 한반도와 산동반도를 이어주는 세계 최대의 고부가가치 물류루트가 형성될 것으로 관측됩니다. 이러한 물류루트 계획에는 일본도 끼고 싶어 합니다. 일본 열도는 현재 러시아와의 사할린 갈등으로 인하여 북방으로 가는 물류루트가 막혀있는 상태이며 또한 도쿄 이북 북방 지역에는 이렇다 할 만한 산업도시가 없는 상황이고 건너야 할 해협이 많아서 물류터널 건설 시 사업성이 나오질 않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과만 연결을 해야 하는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한국과 일본과의 영유권 분쟁, 정치 문제가 봉합되지 않고 있어 사실상 사업이 불가능해지는 상황 속에서 산동반도의 민주화 해저터널 건설 사업이 더 빠르게 다가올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현재 산동반도 한국터널은 과거 영국의 점령지였던 웨이하이에서 백령도를 연결하는 최단거리 구간, 웨이하이와 화성시를 연결하는 터널안, 인천을 연결하는 해저터널 세 가지 시나리오가 예상됩니다.
현재 산동반도가 민주화가 되어 분리독립될 경우 인구가 약 천칠백만 명 정도로 한국의 삼분의 일 이하의 비교적 적은 인구가 될 것으로 관측되면서 이 해저터널이 뚫리게 되면 많은 한국인들이나 북한 주민들의 이주를 장려하여 기존의 중국 문화권이 아닌 동이족의 문화, 한국 계열의 민족적 정체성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그뿐 아니라 여러 국제자본의 유입을 통해서 산동반도, 한반도 등 주변 지역에 새로운 글로벌 영향력을 갖는 경제권으로 재탄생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사업이 완성이 이루어지게 되면 한반도는 중국의 물산, 동남아의 물산, 일본 열도의 물산과 부가 한반도로 모두 쌓이게 되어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로 거듭날 것으로 관측되며 중개무역을 통해 막대한 부유층들이 많이 생겨날 것으로 관측됩니다. 현재 일제시대 한국 해방 이후에 한국에 정착한 상당수의 화교들은 산동반도에서 자유를 찾아 이주를 해온 과거 자유중국 국민들이 상당수입니다. 이들은 공산체제의 핍박을 피해서 오늘날 인천과 서울 등에 자리 잡고 중국집 등을 개업하여 한국인들에게 요식업부터 시작하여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산동인들로서 우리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사람들로 결코 차별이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되고 오히려 한민족과 동화될 수 있도록 최근 영국에서 나온 공식 자료를 바탕으로 포용을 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그들은 인천에 차이나타운을 만들었는데 최근에는 중국 공산당의 오성홍기를 대신하여 과거 자유중국의 상징이자 대만의 상징인 청천백일 만지홍기를 내걸어 중국과 차별성을 두고 있습니다. 과연 산동반도를 비롯한 동아시아 지역에는 어떠한 미래가 펼쳐지고 있는 것일까요? 국토전략TV 오늘은 이걸로 마칩니다. 시청해주시어 감사합니다.